안녕하세요. 오늘의 급등 포인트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핵심을 전해드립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도지코인, 즉 도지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시세만 따라가는 영상이 아니라 실제 투자 판단에 필요한 핵심 이슈만 뽑아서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영상 보시면서 본인 전략이 혼란스럽거나 대응이 필요하시면 010-9959-6611 이쪽 번호로 문의 주시면 대응 전략 정리해서 안내해드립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을 둘러싼 시장 소식은 꽤 복잡한 구간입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뉴스는 대형 보유자의 이탈입니다. 2026년 들어 도지코인 보유자 중 100만 달러 이상을 들고 있던 주소 중 약 10%가 시장에서 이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격 약세와 함께 심리적 불안감이 겹쳐지면서 일부 고래 투자자들이 포지션을 정리하고 있는 흐름이죠. 단순한 조정 이상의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도지코인이 기술적으로 하락 쐐기형 패턴 말단에 도달했다는 분석입니다. 낮아지는 고점, 낮아지는 저점이 반복되고 있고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차트 기반 시각에서는 이 구간에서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붕괴의 시작일 수도 있다고 평가합니다. 여기서는 대응 전략이 중요합니다. 애매한 흐름에서 대응이 어렵다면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구간별 시나리오 정리해드립니다. 다음은 ETF 관련 이슈입니다. 최근 나스닥의 21셰어스 도지코인 현물 ETF가 상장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품 추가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제도권 투자자들이 도지코인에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거래량이나 실질적인 자금 유입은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기대와 현실 간의 간극도 함께 지켜봐야 합니다. 이 ETF로 인한 실수요 유입이 실제 주가에 반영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평가도 있죠. 또 하나 주목할 흐름은 시장 전반의 청산 이슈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서 롱 포지션 청산이 대규모로 일어나면서 주요 알트코인들의 가격 조정이 발생했습니다. 도지코인 역시 그 흐름에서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이건 도지코인 자체 이슈라기보단 암호화폐 시장 전체 유동성과 맞물린 외부 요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즉, 구조적 이슈와 심리적 이슈가 동시에 작용하는 구간입니다. 반면 기술적 확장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로드맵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도지코인 개발 커뮤니티와 도지재단에서 2026년 상반기 안에 결제용 애플리케이션, 공식 월렛 도구, 이더리움 브리지 연동, 그리고 staking 기능 도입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도지코인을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실사용 기반 코인으로 전환하려는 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프로젝트들이 실제 시장에 반영되려면 시간과 기술, 커뮤니티 내 합의가 모두 필요하기 때문에 기대와 리스크가 공존합니다.
자, 그럼 향후 전망에 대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몇몇 리서치에서는 2026년 도지코인의 연간 평균 가격을 약 0.128달러 수준으로 보고 있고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는 0.24달러까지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하락 또는 횡보가 지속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이 전환 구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시장 내 도지코인에 대한 평가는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실사용 기반 확장 가능성입니다. 실제 결제 앱이나 브리지 개발 등이 완료된다면 장기적으로 수요를 견인할 수 있는 구조가 생깁니다. 둘째, ETF나 제도권 진입에 따른 유동성 유입입니다. 규제된 금융상품으로 인정받기 시작하면 기관 투자자 유입이 확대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셋째, 여전히 밈코인 성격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도 급등락이 나올 수 있는 리스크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략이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한 기대감에 올라타기보다는 시장 뉴스와 구조를 기반으로 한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도지코인 보유 중이거나 신규 진입 타이밍을 고민 중이라면 010-9959-6611로 문의 주세요. 개별 포지션에 맞춘 대응 전략을 정리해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도지코인의 미래는 아직 확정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기술 업데이트, 제도권 수용, 그리고 시장 심리 세 가지 요소가 계속 얽혀있는 구간입니다. 단기 뉴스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중장기 전략을 바탕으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 같은 구간은 투자자들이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전략을 가진 상태에서 시장을 해석해야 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란스럽거나 전략 수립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 이쪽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시장 흐름에 맞춘 현실적인 조언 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100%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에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